네, 안녕하세요. 빨간조끼입니다. 오늘은 어, 맨날 쿠팡만 쓰다가 이제 마켓컬리도 좀 써보려고. 예전에 조금 썼었는데 안 써서, 안 쓰다가 어, 최근에 쿠팡 화재도 나고 어, 미국에 상장해가지고 국내 투자자들 좀 무시하는 그런 기분도 들고요. <laughs> 네. 쿠팡에 일본계 자금도 많이 들어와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네, 뭐 업무상 처우도 별로 안 좋다 그래가지고 이제 마켓컬리도 한번 써보려고요. 뭐 마켓컬리 뭐 나스닥 상장한다는 얘기가 있나요? <laughs> 네, 일단 그거는 그 이후에 문제고, 어, 일단은 뭐 처음 가입하게 되면 혜택이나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죠. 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, 참고로 이거는 뭐 돈 받고 올린 영상은 아니고요. 제가 그냥 저도 뭐 요리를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음식들 네, 많이 주문을 하죠. 네, 쿠팡이랑 차이점, 쿠팡이는 뭐 공산품이나 뭐 별걸, 별의별 거 다 팔죠. 근데 마켓컬리는 약간 그 마트, 그러니까 식료품 이런 위주로 네, 좀 특화되어 있다고 봐도 될 것 같고요. 어, 일단은 가입하면은 인기 상품을 백 원부터 살 수 있는 품목이 몇 개 있습니다. 네. 회원가입 시 뭐 삼 일 이내 일만 원 이상 구매 시, 같이 주문 시 구매가 가능하고요. 네. 어, 보면 등심 스테이크 천 원에 살 수 있네요. 네, 뭐 체리 백 원, 배추 백 원, 네. 그리고 커피빈 파우치, 네. 요즘 이렇게도 나오나 보네요. <laughs> 저, 저, 안 가서 제가 저만 잘 모르는 건가요? 네네. 이렇게 마르게타 피자도 있고, 네. 제가 가장 끌리는 거는 등심 스테이크네요. 네. 어, 회원가입 후 구매 시, 첫 구매 시, 어, 무료 배송, 배송 혜택이 있고, 한 달 동안 오 퍼센트 적립, 무료 배송. 네. 어, 쿠폰이 있으니까 무료 배송 혜택은, 어, 이후에, 어, 이만 이상 주문 시 적용된다. 뭐. 그리고 친구 초대하면 적립금 오천 원을 주는데, 뭐 추천인도 오천 원을 주고, 네, 뭐 각각 오천 원을 주니까 그냥 가입하지 마시고, 네, 추천을 해서 가입을 하, 하면 되고요. 혹시나 친구 없으신 분들은 제 아이디가 레드베스트죠. 네, 검지에, 네, 지문이 없으신 거, 없으신 분이나, 네, <laughs> 이런 분들은 redvest 아이디를 입력하고, 네, 오천 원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오천 원 받고, 저도 오천 원 받고, 네, <laughs> 둘 다 좋은 거죠. <laughs> 저만 좋은 건가요? 네, 추천의 아이디는 레드베스트를 쓰시면 되고, 아니면 가족 중에, 어, 마켓컬리 아이디가 있으시면은 그분 거 쓰셔도 됩니다. 네, 그분 거 써가지고 뭐 또 받아서 또 주문을 하면 되니까, 네, 없으신 분들은 레드베스트를 쓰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에 뭐 사이트 특징을 보면 열한 시 전까지 주문하면은 일곱 시까지 문 앞에 오니까는 뭐 요즘 이런 서비스가 굉장히 좋더라고요. 네, 전날에 아침에 뭐 먹고 싶을 때 전날에 침대에 누워가지고 주문을 하면 되니까, 네, 뭐 냉동, 냉장, 상온으로 분리 배송이 되고, 칠십 가지 깐깐한 기준으로 직접 체험하고 검증한 제품만, 네, 먹던 거 보내주는 거 아니죠. <laughs> 체험했으니까. 네. 뭐 이런 여러 가지, 네, 추천할 만한 상품이 있다고 하는데, 네, 뭐 약간은 그 쿠팡보다는 제품이 약간 뭐랄까 약간 엄선된 느낌이 조금 나죠. 네, 그런 느낌이 조금 나요. 네, 마켓컬리가 가격은 쿠팡보다 약간 비싸거나 좀 그런 느낌이죠.
이연봉의 목란 짬뽕 이 인분, 네, 이런 거 맛있겠네요. 네. 근데 실제로 매장에 가, 가서 먹는 만한 맛은 사실 안 나오더라고요. 네, 그냥 뭐 외출을 못하니까, 네, 이런 거 시켜서 먹는 거고, 국산 콩두부 삼백 그램 천칠백십 원. 어, 이거는 굉장히 싼 건데요, 사실은 천칠백십 원이면. 보통 국산 콩두부 세일해도 뭐 이천 원, 몇천, 이천 얼마 하죠. 거기다가 뭐 새끼 붙여주는 거 뭐 이런 거 있는데, 새끼 붙여주는 거 조그만 거 얘기하는 거죠. <laughs> 네, 남자분들은 잘 모르시나? 네, 그런 거 저는 무조건 새끼 붙은 거 사죠. 네. 어, 우유가 뭐 이 가격이면은 뭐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 싼 것도 아닌 것 같고, 네, 닭가슴살 저는 잘 안 먹는데, 네. 음, 한식 도시락 육 종 이런 거는 좋네요. 집에 냉장고에 넣어놓고, 네, 하나씩 꺼내 먹으면은 맛이 없나요? 네. 아, 그리고 최근에 계란값이 왜 이렇게 많이 오른 건지 모르겠어요. 사료값이 올라서 그런가요? 네, 코로나 때문에. 어, 계란값이 작년에 비해서 한 두 배 정도 폭등했죠. 애호박 천오십 원이면 싼 거네요. 네. 목란 짜장면 또 있네요. 코로나 끝나면 목란에 가서 한번 먹어봐야 할 것 같네요. 진짜로. 네. 물론 이마트나 이런 데 가서 사는 것도 사실 재미가 있죠. 네. 뭐 롯데마트나 가가지고 쇼핑하는 재미 뭐 그런 것도 있는데, 코로나 때문에 나가기가 조금 부담스러우니까, 네, 온라인에서, 어, 이렇게 뭐, 네, 첫 가입하면은 백 원짜리 제품들을 만 원짜리 이상을 백 원, 제품을 좀 싸게 살 수도 있는 방법도 있고, 어, 한 달 동안, 어, 무료 배송도 되고, 이후에 뭐 이만 원 이상이면 무료 되니까, 네, 그리고 친구 추천할 때 친구 없으신 분들은 redvest를 입력하면 되고, 네. 네, 별걸 다 올리네요, 이제는. 네, <laughs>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